은은한 달빛이 귀하를 비추고 사방이 수풀로 둘러싸인 이곳, 수풀이 부스럭거리는 소리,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 누군가 낙엽을 밟는 소리. 귀하는 현재 공식적인 생환 루트에서 지하 감옥 다음으로 위험한 장소, 수풀 미로에 있습니다. 삼 미터 높이 정도 되는 수풀들로 이루어진 이곳에서 귀하는 안전하게 이곳을 탈출하여 거울 복도를 지나 알현실에서 왕을 만나야 합니다. 수풀을 헤쳐 지나겠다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이곳의 수풀은 인간이 닿으면 인간을 감싸 안습니다. 장난감들은 몰라도 귀하는 아직 인간입니다. 수풀은 인간을 좋아하며 귀하가 수풀을 헤치고 가려 한다는 것은 스스로 악어가 가득한 늪지대 안으로 들어가는 꼴인 것입니다. 최대한 빨리 탈출하셔야 합니다. 귀하가 소리에 민감한 편이라면 낙엽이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귀하의 발밑을 확인해 보십시오. 낙엽이 있습니까? 귀하가 시간을 끌면 끌수록 발각될 확률이 높을 것입니다. 또한 너무 큰 소리를 내고 다니진 마세요. 그는 촉각을 제외한 다른 감각들이 매우 안 좋지만 너무 큰 소리가 난다면 충분히 인지할 수 있을 겁니다. 달빛을 확인하십시오. 그가 귀하에게 점점 다가올수록 귀하를 비추는 달빛이 점점 밝아질 것입니다. 귀하가 미로를 탐험하던 와중 갑자기 달빛이 밝아진다면 그 자리에서 숨을 참고 빠르게 뒷걸음질치며 다른 길로 가십시오. 그러나 그럼에도 귀하를 비추는 달빛이 점점 밝아지기만 한다면 귀하를 비추는 아름다운 달빛을 만끽하십시오. 참고로 이 미로에선 빨간색 음료가 기능을 잠시 잃습니다. 덩쿨로 뒤덮인 나무 문을 찾아 안속으로 들어가십시오. 이 미로에서 귀하가 탈출하기 위해서는 총 세 개의 열쇠를 찾아서 탈출구의 열쇠 구멍에 꽂아 넣어야 합니다. 귀하가 미로를 돌아다니다 보면 문고리가 금색인 덩쿨로 뒤덮인 나무 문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귀하에게 익숙한 인간 세계의 세 개의 장소 중 하나의 장소가 나타날 것입니다. 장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백화점, 박물관, 학교, 백화점. 귀하가 백화점에 도달하셨다면 그 백화점은 텅 빈 공간일 것입니다. 만약 백화점에 사람이 붐비는 것처럼 보인다면 문이 닫히기 전 빠르게 나간 뒤 문을 닫았다가 다시 여십시오. 만약 너무 늦어 나가기 전 문이 닫혔다면 그 뒤부턴 그곳의 사람들과 마음껏 쇼핑을 즐기십시오. 텅 빈 백화점에서 귀하는 경비원을 피해 의류를 판매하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의류 매장은 삼 층에 있으며 중앙 계단을 이용하시면 빠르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귀하가 무사히 의류 매장에 도달하면 그곳의 레고 모형 점원이 친절하게 귀하를 맞이할 것입니다. 점원에게 최대한 친절하게 모자를 하나 구입하고 싶다고 말씀하십시오. 점원은 여러 모자를 소개해주며 가격을 말해줄 것입니다. 그 모자들 중 귀하가 가격을 감당할 수 있는 모자를 고르시면 됩니다. 이후 모자를 결제한 뒤 그 모자를 쓰십시오. 이제 귀하는 경비원에게 발각되지 않을 겁니다. 이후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백화점 지하 일 층에 있는 경비실로 가십시오. 단, 이때 층수를 잘 확인하십시오. 만약 귀하가 타는 에스컬레이터의 목적지가 지하 이 층인 경우 신속히 에스컬레이터에서 벗어나십시오. 에스컬레이터가 귀하의 발을 잡아먹기 전까지 이후 지하 일 층에 경비실이라 쓰여 있는 곳으로 들어간다면 눈에 띄게 화려한 장난감 상자가 보일 것입니다. 그 장난감 상자에서 열쇠를 찾은 뒤 열쇠를 쥔 채 다시 돌려보내달라고 마음속으로 빌면 어느 순간 들어온 문 앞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박물관. 귀하가 박물관에 도달하셨다면 귀하는 박물관의 일 층에 있을 겁니다. 또한 박물관은 장난감 관람객들로 가득 찬 곳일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인간인 당신을 웬만하면 인지하지 못합니다. 귀하는 조용히 현대과학 코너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단, 이때 인류사 코너는 눈길도 주지 마십시오. 귀하는 방금까지 장난감 나라에 있었습니다. 장난감들의 나라에 사람에 대한 것이 있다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현대과학 코너에 입장한 뒤 우주천문학 분야를 다루는 모든 장소들을 탐방하십시오. 이 장소들 중 유난히 가고 싶은 장소가 있을 겁니다. 그곳으로 입장한 뒤 체험 부스에서 한 가지 이상의 체험을 마친 뒤 주먹을 꽉 쥐고 있으면 어느샌가 손에 열쇠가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열쇠를 쥔 채 소원을 비십시오. 단, 만약 끌리는 장소가 달 관측 코너라면 즉시 파란색 음료를 섭취하십시오. 이후 그 장소를 빠르게 벗어나십시오. 귀하가 달 관측 코너로 다가간 뒤 달 관측 코너에서 뿜어져 나오는 달빛을 받는 순간 모든 관광객들이 일제히 귀하를 바라볼 것입니다. 학교. 귀하가 학교에 입장한다면 솜 인형 교사가 수업을 하는 도중일 것입니다. 침착하게 빈자리를 찾아서 착석하십시오. 그러나 이때 빈자리가 없다면 교실을 잘못 찾아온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라고 말씀하신 뒤 다시 나갔다가 들어오십시오. 빈자리가 생길 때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빈자리에 착석한 뒤 수업을 들으십시오. 이때 수업의 내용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반드시 성실하게 들으셔야 합니다.
혹여나 귀하가 졸거나 한눈을 판다면 수업 중인 교사가 귀하께 수업 내용에 대한 질문을 할 것입니다. 인간인 귀하는 절대 대답할 수 없을 것이고 귀하는 수업 태도 불량으로 교무실에 끌려갈 것입니다. 성공적으로 수업을 무사히 들었다면 이후 잠시 나갔다 온 뒤 얘들아, 다음 수업은 체육관에서 한대라고 말씀하십시오. 이후 화장실 같은 곳에서 숨어 있다가 수업 시작 종이 치고 모두가 체육관으로 간다면 아이들이 돌아오기 전 서둘러 교실로 돌아간 뒤 책상 서랍 및 교탁을 뒤지십시오. 이후 열쇠를 찾은 뒤 소원을 빌면 됩니다. 단, 이 모든 행위는 아이들이 다시 돌아오기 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체육관이 아님을 알게 된 아이들은 귀하에게 몹시 화가 날 것입니다. 그리고 곧 귀하가 같은 종족이 아님을 깨달을 것입니다. 만약 열쇠를 찾지 못했는데 아이들이 돌아오는 소리가 들린다면 은빛 탄환을 장전하신 뒤 비비탄 총이 잘 작동하길 기도하십시오. 열쇠 세 개를 모두 찾았다면 이제 서둘러 출구를 찾아야 합니다. 출구를 향해 가던 중 갑자기 땅이 흔들린다면 즉시 멈추십시오. 이후 숨을 잠시 참고 최대한 움직이지 마십시오. 귀하의 위치를 파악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때 귀하가 신발을 신고 있다면 수풀을 향해 신발을 던지신 뒤 눈을 감으십시오. 곧 신발이 있는 땅이 갈라지는 소리가 들린 후 조용해질 것입니다. 조용해진다면 눈을 뜨고 다시 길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이후 출구를 찾다 보면 어느 순간 바닥에 파란색 줄기가 놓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열쇠를 입안에 머금고 세 개 모두 머금으십시오. 열쇠는 충분히 작습니다. 파란색 줄기를 잡은 뒤 눈을 완전히 감고 파란색 줄기를 잡으며 길로 나아가십시오. 와중에 누군가 귀하에게 눈을 뜨라고 계속 속삭이거나 강제로 귀하의 눈을 뜨게 하거나 줄기를 잡은 귀하의 손을 떼어놓으려 할 것입니다. 절대로 눈을 뜨거나 손을 놓으면 안 됩니다. 죽을 힘을 다해 저항하십시오. 이후 방해를 뚫고 무사히 출구에 도착한다면 입안에 머금고 있던 열쇠가 지속적으로 강한 진동을 일으킬 것입니다. 진동이 느껴지기 시작한다면 눈을 뜨셔도 됩니다. 이후 문에 있는 세 개의 열쇠 구멍에 열쇠를 넣은 뒤 문을 열면 됩니다. 문을 열고 거울 복도로 입장한 뒤 서둘러 문을 닫으신 다음 문을 향해 빨간색 음료를 뿌리십시오. 이제 귀하는 다시 정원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물론 정원의 것도 거울 복도로 올 수 없습니다. 사방이 거울로 이루어진 곳, 수많은 또 다른 자신을 바라보며 스스로를 관조할 수 있는 곳. 이곳이 바로 알현실로 이어지는 긴 복도, 거울 복도입니다.
그저 이 복도를 지나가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구조입니다만 무사히 지나치기 위해선 상기된 사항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거울 복도 및 알현실에서 지켜주셔야 할 내용은 다음 장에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제 가장 위험한 고비는 넘겼습니다. 반드시 살아서 돌아와 주십시오.